당신이 받는 월급은 어떤 가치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일. 월급은 단순한 노동의 대가일까요? 우리는 종종 월급을 단순히 노동의 대가로 여기지만 사실 그 이면에는 더 깊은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달 이백만 원의 은행 이자를 받으려면 연 삼 퍼센트의 정기예금 금리로 팔억 원을 예치해야 합니다. 이는 직장에서 받는 월급이 단순한 수입이 아니라 자신의 노동 가치를 정확히 보여주는 지표라는 점을 시사합니다. 달리 말해 일 년에 팔억 원의 가치를 직장에서 창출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월 오백만 원의 급여를 받는다면 회사에 연간 이십억 원 이상의 가치를 제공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그만큼 회사에 기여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그냥 월급충으로 살아가시나요? 회사가 살아야 직원이 있습니다. 직원들이나 싫으면 나가면 된다고 생각하지만 회사는 그렇지 않습니다. 월급을 단순한 노동의 대가로 보기 어려운 이유입니다. 이. 자신의 가치 스스로 높이기. 많은 직원들은 단순히 자신의 급여에만 관심이 있지만 회사는 직원의 기여도를 면밀히 평가하고 인사고과에 반영합니다. 최저시급은 결국 한계 노동자와 사회초년생을 위한 최소한의 기준일 뿐입니다. 자신을 최저시급에 맞춘 한계 노동자로 인식하는 것은 매우 안타까운 일입니다. 내가 이것밖에 못 받으니 이것만 하면 된다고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합니다. 그리고 더 좋은 급여와 복지가 있는 회사를 찾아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찾아간 회사에서는 만족할까요? 아마 그 회사에 가서도 더 좋은 복지와 더 많은 급여를 주는 회사를 찾아다닐 것입니다. 당신의 능력은 변한 것이 없습니다. 당신은 회사에 기여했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당신 생각입니다. 삼. 자기 개발의 중요성. 자기 개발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업무에 필요한 자격증 취득, 회사에서 필수적인 인재로 자리잡기, 이직 혹은 새로운 사업 시작 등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스스로의 가치를 지속적으로 높여나가는 것입니다. 자신의 가치 향상 없이 더 높은 보상을 바라는 것은 단순한 자기 합리화에 불과합니다. 스스로의 가치를 높이려 노력하고 직장이라는 공동체 생활에서 당신의 존재감을 나타내어야 합니다. 당신이 없으면 직장 안 돌아갈 정도로 회사에서 당신에게 의지하고 찾는 사람이 되면 회사는 당신을 내쫓지 못합니다. 사. 경쟁과 성장. 직장 내에서 동료나 후배들의 승진과 인센티브를 볼 때 쉽게 의문과 시기심에 빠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타인의 성과가 아니라 당신의 경쟁력입니다. 어떻게 능력을 향상시키고 성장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회사에서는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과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회사의 입장에서는 왜 경쟁자를 우선시했을까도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한계를 넘어서는 도전. 세상은 만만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일과 자신만이 할 수 있는 일의 가치는 천차만별입니다. 한계 노동자로 머물고 싶지 않다면 자신의 가치를 높이기 위한 끊임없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는 단순히 월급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경력과 미래를 위한 필수적인 여정입니다. 여러분은 한계 노동자의 의미를 아시나요? 그 상태에 만족하시나요? 최저시급을 넘어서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스스로의 가치를 높이기 위한 고민과 노력이 여러분의 미래를 밝히는 길임을 잊지 마세요.